아니, 딜이 이렇게 센데 왜 안타는 안 잡힐까? 어? 이거 라이브 송출할게요, 형님. 제발. 소울 형님 성격상 1뜨시면은 한번 더 지르실걸요? 기분이 틀리죠. 제발. 아, 제발 떠라. 아, 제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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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! 3! 와, 나이스! 와! 형, 나이스! 쩔었어! 3 떴어! 쩔었어! 와, 쩔었다! 와, 3이다! 와. 야, 미쳤다. 야, 무증 60%. 아, 영롱하다. 60%에 30%, 30%에 20%다.